어. 자, 지금부터 이런 짓을 할 거야. 막 바뀌어 이게 막.
하지 마.
너네도 그려야 돼. 똑같이 예쁘게 그린 사람에겐 노트 한 권 선물로 주겠어.
진짜요? 오케이, let's get. 아, 자다. Let's get.
원.
솔직히 다 대고 그린 건 인정하지 말아요, 저.
당연하죠.
오케이, 자 안 들고 그릴게. 핸드폰 들고 그릴게.
아니.
항상 우리가 어? 단위원 위에 있는 동점 P에 관한 관찰. 그래서 원 위에 어? 점 P가 하나 있다고 치자. 동경이니까 어디겠어? 찍, 찍, X축에 수선 내리고 원점 연결한 게 요 점 P에 대한 관찰이 되는 거야. 그 요 각을 만약에 세타라고 해보자. 동경 세타. 어. 그러면은 요 점의 좌표를 A, B라고 한다면 Oops, A가 뭐게?
잠시만요. 뭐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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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를 A, B라고 한다면 A가 뭐갱?
이분의 일.
아, 뭐 이분의 일이야. 지금은 특수각이 아니잖아요. 그냥 세타로 대답해야죠.
어.
A요?
네.
세타를 어떻게 대답을 해요?
사인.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B는?
사인.
사인 세타.
사인.
어, A는 X좌표니까 코사인 세타, B는 사인 세타. 인정?
네.
오케이. 그러면 나 보조선 하나 그어도 돼?
네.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얘를 요 점에다 대칭 이동 시켜볼 거야. 피 원이라고 할게요. 얘를 피 원, 피 제로, 피 원. 뭐라고? Y는 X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 시켰어. 그럼 좌표가 어떻게 돼, 이게? B, A가 되겠죠, 그죠? 아하. 자, 만약에 피 원점을 Y축에 대한 대칭 이동했다고 한번 해볼까요? 피 투라고 할게요. 피 투의 좌표는 뭐가 돼, 이게? 어, 마이너스 B, A가 되겠죠? 그럼 요 피 제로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어. 피 쓰리라고 할게. 요 피 쓰리의 좌표는 뭐가 될 것 같아?
마이너스 이.
그렇죠. 마이너스 A, B가 되겠죠? 이 점을 다시 X축에 대한 대칭이동 피 포. 요 점을 대칭이동 했다고 치자잉. 음. 피 파이브,
천천히 좀 해주세요.
피 식스,
너무 빨라요.
너무 어려운데.
피 세븐.
저, 저, 저거는 안 내려요. 아, 내릴 필요가 없네.
내렸다 치자. 어차피 여기다 이동하면 똑같으니까, 그치? 자, 서현이야. 그럼 이 점의 좌표 뭐갱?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B 콤마
마이너스 A, 요 점의 좌표는요?
B 콤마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이 점의 좌표는 뭐게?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죠? 자, 내가 이렇게 P 여러 개 점을 잡았는데 얘를 가지고 한번 연결, 연결.
뭐야? 크로마치. 이게 뭐야 이게? 풍차다.
훈장 하나 그렸어요. <laughs> 요각이 세타라고 한다면 요각 세타, 요각도 세타, 요각도 세타, 각이 세타야.
이등분.
이해됨?
네.
음흠. 자, 피 원 좌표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이제 피 원 좌표. 피 원. 늘 생각해 보면, 자, 이분의 파이죠? 동경 이분의 파이에서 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움직인 거잖아. 그지? 피 원 좌표는. 이해됨? 뭐라고? 피 원 동경 각을 얘기해 본다면은 얘는 뭐다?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뺀 거 아니냐고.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 오케이? 그러면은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얘기해보자 한번. 자, 사인 값은 무슨 좌표?
Y
Y좌표잖아. 피원의 Y좌표가 얼마야?
A
A와 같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B와 같네.
B.
근데 A는 원래 뭐랑 뭐였어? A가 코사인 세타, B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B. 사인 사인.
즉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와 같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랑 같아요.
네.
오케이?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그럼 피 투 입장에서 보면 피투가 뭐였어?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더 갔지, 그지? 아하. 그럼 x좌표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y좌표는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근데 그 좌표가 뭐랑 같았니? 마이너스 b, a라면서 즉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와 같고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와 같아. A. 얘랑 얘랑 같다 이런 의미야? 얘랑 얘랑 같네요. 그죠? 아하. 응. 피 쓰리 한 명 시켜보자 이제. 자, 성우야. 각을 한번 표현해보자. 이놈 x좌표는 코사인, y좌표는 사인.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저 그림 봐봐. 피 쓰리 좌표. 각도가 뭐예요?
분의 파이
쇼로로로로로롱 띵 뽀로롱.
이 파이 마이너스
그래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그지? 얘는
사인은
사인 파이 똑같아.
파이
각도, 그지? 라고 한다면 그 점의 좌표가 뭔지 지금 읽어봐. 뭐라고 돼 있니?
아 코사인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보여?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그냥 사인 세타. 피 포 주역군. 피 포의 각도는 코사인 값, 사인 값 한번 불러보실램?
파이 플러스
그쵸? 파이 플러스 세타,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야. 근데 그 점의 좌표는 뭐랑 같니 지금?
마이너스
그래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된다는 의미야. 이해돼? 자, 희수. 각도를 얘기해볼까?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빼기 세타, 콤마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빼기 세타는 같아요.
마이너스 B가 뭐였더라? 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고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빼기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응. 피 육 현수. 우리의 현수. 각도부터 얘기해볼까? 코사인, x좌표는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같아요, 뭐랑?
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아, 잠깐만요.
육 번이 육 번 점을 봐야지. 어디 보고 있나? B가 뭐였어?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거 보면 돼, 그냥. B는 사인 세타, A는 코사인 세타였어. 어, 어, 어. 그죠? 넌 대체 누굴 보고 있는? 좋아, 수경.
네.
코사인.
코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
Good.
똑같아요.
그럼요. 압류, 압류. 는 어머나. 오.
사인 세, 아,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화났어요?
와우. 잘했어. 이해됐니?
네.
좋았어. 이거 한번 그려봐.
그렸는데요.
다 그렸어? 벌써? 지워도 돼 그러면?
네. 안 돼요. 그리고 있는 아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찍을래. 아,